솔이부절. 경솔하고 신중하지 못하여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을 함을 비유하는 말. 아차, 내가 너무 경솔했나 후회해본 적 있으신가요? 이럴 때 딱 맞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바로 솔이부절. 거느릴 솔, 어조사 이, 아니불, 마디 절. 뜻을 풀어보면 경솔하고 신중하지 못해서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는 것을 비유하는 말이에요. 마치 아무 생각 없이 행동해서 예의를 지키지 못하는 모습을 꼬집어 비판할 때 널리 쓰이는 표현이랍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자리에서 불쑥 끼어들거나 상대방의 기분을 생각하지 않고 함부로 말하는 행동들이 바로 솔이부절에 해당될 수 있죠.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신중하게. 작은 행동 하나가 큰 오해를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 솔이부절하지 않고 예의 바른 태도를 지켜나가요. 힐링포인트 구독, 좋아요.